대한광통신이네요. 음, 아, 좀 어려운 종목인데. 자, 매수가격 삼천육백 원에 십 퍼센트. 자, 보겠습니다. 삼천육백 원이라면, 삼천육백 원이면 좀 오랜 그, 오랫동안 들고 계신 거이긴 한데요. 최근에 주가 한번 반등이 나왔네요. 급반등 나오고 나서 지금 주가가 다시 또 눌리고 있는데, 이 대한광통신의 경우에는 지금 어렵, 어렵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미 테마 한 번의 시세가 지금 지나갔거든요. 이제 파이브지 관련주로 이제 주목을 받았고, 그 다음에 이, 이로 인해서 이제 주가가 굉장히 과거에 좀 많이 올라갔던 그런 기업인데, 자, 예전에 한번 보세요. 이게 이천십칠 년, 이천십팔 년, 이천십구 년도, 어, 이천십팔 년도까지네요. 주가가 이제 그 거의 뭐 급등이죠. 어, 그리고 나서 그 이후부터 주가가 계속 하락을 했죠. 자, 그런데 실적을 보세요. 이천이십 년도부터 해서 지금 계속 적자입니다. 어, 적자를 기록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재무정보 한번 살펴볼게요. 어, 이천십팔 년도까지의 그 실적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실적들을 잠깐 확인을 해보면, 어, 자, 음, 영업이용, 음, 순이익을 잠깐 볼게요. 어, 순이익이 지금 이천십구 년도부터 갑자기 좀 안 좋아지기 시작했네요. 실제로. 그러면 지금 이 회사는 제가 볼 때는, 어, 지금 최근에 삼천육백 원이면 올라왔을 때 좀 팔고 나왔을, 팔고 나오는 게 어땠을까? 아, 좀 약간 좀 아쉽습니다. 어, 지금 한번 올라왔다 기회를 놓쳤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꼭 매수가 회복이 되면 그때 나와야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어, 지금 최근에 이제 한번 눌리면서 거래가 좀 많이 줄었거든요. 다음 반등 나오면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육백 원 정도에서 한번 끊고 나오, 끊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해서 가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괜히 끌려다니다가 더 큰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대한광통신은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육백 원 반등 시 정리 의견 드릴게요.